2018년부터 이어온 장기 추적, 아동과 청소년의 성장을 데이터로 기록했습니다. 2018년 초등 4학년 및 중학교 1학년 약 5,000명과 보호자 형제자매까지 함께 참여했습니다. 7차년도까지 조사에 응답한 패널이 80.7%로 신뢰도가 높은 데이터입니다. 기본 성장 및 발달 지표에 더해 정서인식, 진로 탐색과 같은 스페셜 모듈도 조사했습니다. 고3 때 구체적 직업 있음 응답은 2007년 35%에서 2023년 26.7%로 낮아졌습니다. 진학 미결정은 2007년 0.4%에서 2015년 10.1%, 2023년 9.2%까지 높아졌습니다. 군복무 교육 취업 경로가 다양해지고 전반적으로 성인기로의 이행은 늦어지고 있습니다. 가구소득이 높을수록 취업보다 교육을 선택할 가능성이 컸습니다. 특히 여성은 가족 배경에 따라 분가 지연의 의미가 달라졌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연구자들의 분석으로 이어져 정책과 학술 현장에서 폭넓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동과 청소년의 성장 데이터를 바탕으로 더 나은 정책을 만들어갑니다.